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도 칠봉이가 에이디씨 바이오의 총대장 특급 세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미친듯이 쓸어 담아도 미친듯이 오를 앞으로 연말까지 핵심 먹거리, 이에 따른 시장 하락을 이길 수 있는 완벽한 금리 인하 수혜주지요. 바이오 관련해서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잡으세요. 시장 하락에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세요. 무조건 갈 수 있는 세 종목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에이비엘바이오야. 에이비엘바이오 왜 주냐고? 지금이 높다고 상한가 가고 상한가 가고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사일 마찬가지로 오늘장에서도 마찬가지로 강한 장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시가 대비 고가 십팔 퍼센트가 올라가는 이런 에이비엘바이오 자리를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결국에는 또다시 강한 거래량과 함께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야? 이 현상을 갔는데 이제 막 완벽한 시세를 돌파하면서 오일선을 타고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추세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럴 때 외국인의 엄청난 이런 매수세까지도 역대급으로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이 추세가, 이 상승이 과연 이제 끝날까? 조정받을까? 아니야. 그거는 당신들 생각이고. 자, 여길 보시면 주봉상 오일선을 이제 막 타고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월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이제 막 첫 번째 강한 양봉이 출하가 되면서 벌써 한 달 기간 동안 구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강한 종목은 에이비엘 바이오가 주봉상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걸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주봉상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 종목군도 마찬가지야. 금리 인하 수혜주로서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 이렇게 저점을 높여줬던 이 종목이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딱 주봉상 도출이 돼요. 그, 그, 그렇게 되면 이제 높다라고 생각을 하셨겠지, 거래량과 함께. 그런데 이런 종목군들이 이 추세와 광기와 관성의 법칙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이런 차트로 오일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는, 계속 몇 주 동안 몇 달 동안 이렇게 가는 추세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 시작점이 바로 이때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요럴 때 요럴 때 들어가셔야지요. 그럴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다? 에이비엘바이오다. 지금 막 추세가 생겼어. 이 일봉상 추세를 보지 마. 그럼 높잖아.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니까. 주식은 주봉상과 월봉상을 보고 앞으로의 추세가 어떠한 힘이 어떠하게 강하게 움직였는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 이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오일선을 타고 요렇게 움직였던 것이 이걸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주봉상 차트가 딱 만들어줘요. 그런 뒤에 주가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 똑같이 상승하고 빠졌다가 이 일전의 저항 라인이 지지로 딱 변환이 되면서 이걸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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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출이 되면서 올라간다고. 이런 타이밍을 무조건 잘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 종목군도 어떠한 종목입니까? 바로 지투지 바이오 아니야. 이런 종목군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시장의 급락 속에 저번 주에 지투지 바이오 두야호를 외쳐드렸지요. 시장이 급락을 해도 이길 수 있는 종목, 이런 것이 바로 지투지 바이오 아니야. 십일월 칠일 날 지투지 바이오 육만 오천 원에 요렇게 딱 잡아드리면서 십일월 칠일 날 이때 육만 오천 원에 딱 종가 잡아드리면서 또다시 오르고 오르고 오르고, 이것이 바로 몇 퍼센트짜리입니까? 무려 여기부터 여기까지 못 먹어도 육십오 퍼센트짜리 상승이야. 이런 걸 드셔야지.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가운데 우리 공부방에서 구독자가 이만 사천여 명이 넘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속보로서 칠봉이가 오후 한 시에 딱 이런 기사를 올려드리지요. 일라이릴리가 이제 지분 투자까지 받는데 어디에다가 에이비엘바이오에 지분 투자를 하겠대. 완벽한 회사의 핵심 기술 연구개발에 투자에 따른 일라이릴리 일 위 기업 아닙니까? 일라이릴리 주가 차트를 보세요. 어떻습니까? 내리막 엄청나게 강한 신고가를 오늘도 마찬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대 양봉 아니야. 내리막 계속 가잖아. 그러니 일라이릴리 에이비엘바이오 얼마 전에 어떠한 이슈가 터졌지요? 이렇게 칠봉이가 이때도 에이비엘바이오 속보로서 미국 일라이릴리와 총 삼 점 팔조 원의 규모의 기술이전 계약이 딱 체결이 나타나자마자 뭐라고? 소리 질러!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일라이릴리와 계약이 터진 에이비엘바이오, 이에 따라 뭐라고? 시총 이제 십조 간다. 오늘 나온 보고서야. 이거 칠봉이가 오늘장에 이렇게 올려드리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에이비엘바이오 또다시 금요일장에서도 시장이 요렇게 빠지는 이런 장에서도 엄청나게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십팔 퍼센트가 올라갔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구월 칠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보셔라. 상분기부터는 내년 초까지 바이오 종목들의 상승을 누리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겁니다. 구월 칠일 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런 바이오 상승장이 곧 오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보면 이 글을 무료방에서 계속 우리 공부방에서 회자가 되겠지요. 바이오 모멘텀으로 움직이지만 실적이 사 분기부터 거의 확정이라 자신있게 크게 갈 대장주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에이비엘바이오 칠봉이가 상승장이 곧 옵니다. 이러면서 구월 삼일, 팔월 이십육일, 팔월 십사일, 십일월 사일 날 이렇게 땅땅 계속적으로 에이비엘바이오 추천을 드렸지요. 그 날짜 십일월 사일이 언제입니까? 여기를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자, 바로 요 날이야.
요날 에이비엘바이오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그러다가 한번 골을 파다가 저점을 높여주면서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난 뒤에 어떻게 됐어? 상한가 가고 상한가 가고 오늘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니 완벽한 이런 타점에 칠봉이가 공부까지 다 시켜주잖아. 어디서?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그러니 칠봉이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잖아. 문자로 숫자 삼만 딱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 칠봉이 개인 휴대폰 번호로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대한민국 일 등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구독자가 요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못 드려요. 잘못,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오로지 칠봉이가 사 년여 시간 동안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운영해 왔습니다. 그러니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아요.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이런 에이비엘바이오 엄청난 대시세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야. 이런 거 분봉상 차트 봐봐. 어떻게 해야겠어? 자리를 지켜주잖아. 올라잖아. 오르잖아. 그럼 빠질 때 음봉은 와요. 무조건 그럴 때 음주땡으로 들어가시라고. 음주땡으로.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칠봉이가 요렇게 말씀드리는 저점이 올라가도 이 전고점을 딱 뚫는 시세가 나타나면서 빼꼼빼꼼하다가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돼요. 그러다가도 주가는 계속 천정부지로 올라. 아이고 아이고 높은데 아이고 아이고 높은데 하면서 계속 올라. 그것이 주식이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음봉이 와요. 오일선에 딱 닿는 이럴 때 들어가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고 나 행복해라. 그러면서 이 행복감을 느끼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 주식은 어떠한 타점에 들어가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야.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시그니처 종목인 원익홀딩스 팔월 이십육일 원익홀딩스 이 장대 한번 딱 나올 때 추천을 딱 드리는 거야. 이렇게 로봇팔의 대박주 원익홀딩스 금리 인하 수혜주 바이오와 로봇 아니야. 그러면서 칠천육백 원에 딱 잡아드리면서도 이 완벽한 시세까지도 완벽한 사백 퍼센트 가까운 시세까지 이렇게 안겨가는 거야. 결국엔 음봉을 줘도 가고 음봉을 줘도 올라가고 음봉을 줘도 올라가잖아. 이런 종목이 바로 에이비엘바이오야. 왜냐면 일라이릴리야. 일라이릴리라고. 보통 빅파마가 아니야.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십일월 십사일 오후 시간대 에이비엘바이오 마찬가지로 유상증자가 나타났습니다. 어디야? 투자자가 일라이릴리 and 컴퍼니 아니야, 컴퍼니. 이러니 무엇이냐고 이거 일라이릴리가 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소리 질러야지. 어떻게 쓸어 담아야지. 당장 당장 쓸어 담아야지. 일라이릴리가 투자한 에이비엘바이오 두야호를 외쳐야지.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디에스경제 속보 채널에서 이십만짜리 채널입니다. 여기서 완벽하게 올라갈 폭등할 종목을 매수 타점을 완벽하게 딱 미리미리 속보로서 알려드리잖아. 그러니 이 링크 하나만 딱 클릭하시면 삼 초 만에 칠봉이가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 잘 보세요. 칠봉이가 자 십일월 달 초대박날 특급 바이오 종목 당장 사라 말씀드린 게 에이비엘바이오야, 리가켐바이오야, 일 위 또 어디야? 보시라고요. 이런 것 좀 제발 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이 마찬가지로 일 일 전에 또다시 비만치료 대장주들 마찬가지 인벤티지랩, 펩트론, 디앤디 파마텍, 지투지바이오 이런 거 말씀드렸잖아. 그럼 가운데 마찬가지로 비만치료제, 올릭스 이런 거 내리마 신고가 가지요. 디앤디 파마텍 또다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오늘 시가 대비 육 퍼센트 올랐지요. 마찬가지로 지투지바이오 이런 거, 펩트론 이런 거 마찬가지로 바닥 다지고 지지하고 상방으로 올려나가는 이런 추세에서 딱 맥점에 잡아드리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미리미리 말씀드리는 종목 확실하게 갈 수 있는 일라이릴리와 투자한 에이비엘바이오 이건 완벽한 두야호야. 미친듯이 쓸어 담아야 돼. 특급 호재라고. 이거 어떻게 간다고? 미친듯이 간다고. 마찬가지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뇌질환에서 근육비만으로 플랫폼 확장이 되면서 유전자 치료제까지도 넘보면서 일라이릴리의 삼 점 팔조 원 기술 수출에 대한 완벽한 이 수요가 확장이 되는 이에 완벽한 이 약물 전달 기술로 주목을 받아야 될 마찬가지로 이 에이비엘바이오 어떻습니까? 자, 보시라고요. 일라이릴리의 그랩바디 B 플랫폼 일전에도 글락소스미스의 그랩바디 B 플랫폼 이것만 보더라도 사조 원이었어. 이번엔 삼조 팔천억 원이잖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 이천십팔 년 사노피랑 이렇게 조단위 계약을 계속 체결해오면서 연간 기술 수출 실적을 엄청나게 보여준 기업입니다. 압도적으로 십팔조 원이 넘어요. 올해만. 이런 그랩바디 B가 엄청난 타깃을 구체적으로 공개하진 않았지만 이에 따른 다른 질환과 뇌질환에서 치료법으로 확장이 되고 있다라는 점은 뭔가 얘네들이 기술력이 어마어마한 거야. 그러니 일라이릴리가 야 너네 기업 미쳤다. 야 너네 기업 유상증자 때려야겠다. 그러면서 너네 기업 지분 인수해야겠다. 그러니 너네 기업 지분을 내가 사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 확장이 지속이 되고 있으면서 잠재력이 재확인이 끝났어. 그러니 앞으로 수요가 큰 비만과 근육질을 포함한 미충족의 의료 수요가 큰 분야로 확장해 나갈 것이 바로 어떠한 기업이야? 에이비엘바이오 아니야. 그러니 칠봉이가 왜 지금 오르는데 알려주냐고 헛소리하지 마세요. 이 개월 전에 보시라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 바이오, 디앤디 파마텍 당장 쓸어 담아라. 폭등 잭팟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 마찬가지로 계속 육 일 전에도 이렇게 인벤티지 디앤디 파마텍 올려드렸지요. 마찬가지 알테오젠도 계속 올려드렸지요. 여기 보세요. 마찬가지로 이 개월 전에 이 개월 전에도 에이비엘바이오, 디앤디 파마텍, 그에 따른 로봇까지 원익홀딩스 구월 달부터 대박 터질 금리나 황금주 세계 일 위 사상 최대 폭등이 온다. 칠봉이가 이렇게 신들린 예언을 다 해드렸어. 그런 에이비엘바이오가 당연히 올라갈 것은 기정사실이었고 주봉상 이제 막 추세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계속 우리 공부방에서도 올려드렸고 마찬가지 구독자 이만 사천칠백여 명이 넘는 이런 공부방에서 칠봉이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는 공부방에서 칠봉이가 에이비엘바이오 꼭대기까지 끝까지 가져가서 어떻게 매도까지 땅땅 알려드릴 거야. 그걸 원하시는 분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완벽한 이제 바이오야. 바이오, 바이오라고. 이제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선물은 칠봉이가 이렇게 공부방에서 십일월 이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십일월 초에 자, 알테오젠 사 분기 폭등 이미 우리 가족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삼 분기 때는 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장세였고 사 분기 때는 알테오젠이 이끄는 바이오 장세가 올 것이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다 제약바이오 리포트 공부까지 딱 올려드리면서 여기 뭐라고? 마찬가지로 올해 사월 달부터 공매도 재개로 하락하기에 시작했던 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마찬가지로 하지만 뭐가 있다? 수급적 요인에 의한 하락은 기회의 구간이다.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결국엔 펀더멘탈과 무관하여 상승 기회로 작용이 된다. 어떠한 종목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이렇게 다 말씀드린다. 그러면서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육 년 에이비엘바이오 담도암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 이천이십칠 년 보로노이 마찬가지로 비소세포암 가속에 따른 마찬가지로 앞으로 신약 혁신적인 신약 부분에 큰 성장이 예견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펩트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비중 확대를 해라. 이것을 의견을 유지하겠다. 이렇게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시월 달이야. 그러니 에이비엘바이오 칠봉이가 계속 끌고 오면서 마찬가지로 주가가 어떻게 돼버리는 거야? 계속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이 추세를 따라서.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고점과 고점과 고점을 딱 뚫어버리면서 오늘까지도 의미 있는 상승이 나타나는 거야. 상승 M자형 패턴을 보여줘도 이 상방, 상방 박스권에서 주가가 놀아나잖아. 그러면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면서 이런 시세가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에이비엘바이오. 거기에다가 이렇게 비만 치료제 관련 속보로서 트럼프가 지엘피 원 비만의 약가의 가격을 내려야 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애프터마켓에서 하락을 했지만 이것은 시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하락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기회였던 거야. 기회. 이 수요를 따라가면서 마찬가지로 이제 비만이라는 이 핵심에 이게 질병으로가 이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의 이런 산업이 엄청 커지겠다라는 거 아니야. 그런 기사를 잘 해석하시라고. 그냥 막 떨어졌다라 해서 아이고 어떡하나 빠지는데 이러지 마시고 제발 반대로 생각하세요. 반대로. 그래야지 칠봉이가 그걸 다 이끌어 드리잖아. 이끌어 드리면서 만들어 드리잖아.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마찬가지로 확실한 투자 방법을 말씀을 드리잖아. 행복한 투자 안겨드리잖아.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어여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에이비엘바이오 끝까지 칠봉이가 끌고 가는 이런 원익홀딩스 같이 이런 끝까지 끌고 가는 이런 추세를 따라갈 것이 에이비엘바이오야. 이제 막 일봉상 전고점 돌파했어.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이제 막 일봉상 돌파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쭉 엄청난 추세로 왔습니다. 이거 에이비엘바이오 유상증자 거기에 따른 일라이릴리 이거 보통이 아닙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오늘자로 날짜로 십일월 십사일 신들린 예언을 공개하는 거야. 에이비엘바이오 미친듯이 미친듯이 제이의 원익홀딩스 제이의 미친 폭등이 올 핵심 종목이다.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무조건 음주땡이다. 음봉 줄 때 thank you하고 담아라. 십일월 십이월 연말까지 무조건 엄청난 폭등 일어납니다. 아셨지요? 칠봉이가 증거자료 만들어 드리는 거야. 왜? 나중에 써먹어야지. 왜? 확실하니까. 그리고 제발 좀 칠봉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